뚱쾌상쾌. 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과자, 그리고 매년 칠십오억 개씩 팔리는 과자 오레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어요. 우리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게스트를 모셔왔고요. 우리 특별 게스트 한번 인사해볼까요? 인사? 자기 <laughs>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이름 해야 이름.
저 이라엘입니다.
너는 누구야? <laughs> 오케이. 뚱쾌상쾌 구독해주세요.
엘리!
<laughs> 이거 오레오 좋아해 라이라?
응. 응. 응.
뭐 좋아해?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오레오가 뭐야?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좋아해? 한번 그럼 이거부터 우리 먹어보자. 어때?
조그만. 조그만.
조금만. 라일이 그럼 이거 사 먹을 거야? 이거 사 먹을 거야? <laughs> 카람.
오레오는 약간 색깔이 좀 진해요. 갈색깔. 한번 먹, 먹어볼까 우리?
응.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화이팅!
뚱쾌상쾌. 오늘 오레오를 먹어볼 건데요.
저 어머니! <laughs> 일단 딸기 케이크 한번 먹어볼까요?
맛이 없죠? 맛이 없죠?
마지막 녹차. 너 녹차 좋아해? 그럼, 그럼 이 초록 색깔은 이쁘지?
싫어해.
이거 한번 먹어볼래? 크림? 싫어? <laughs> 한번 먹어봐. <laughs> 삼촌 먹을게. 이거는 진짜 녹, 녹차 라떼 맛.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뭐야? 만화.
캐치 티니핑.
어? 캐치 캐치핑?
캐치 티니핑.
캐치 캐치 키니핑?
티니핑. 캐, 캐치 티니핑.
아, 캐치 피니핑.
응.
한번 노래 뭐야? 노래 좀 불러줘. 그러면 시작.
사랑해요 주핑, 비용대 좋아자핑, 희망이 찾아핑, 올바른 바로 핑, 즐거워라 핑, 행복이 해핑, 개쟁이 핑, 애교가 내 아이 핑, 뽀뽀뽀 핑,
나와? <laughs>
티니 티니 핑 티니 티니 핑 티니 티니 핑 까까지 핑.
오! 앉아. 예, 지금까지 오레오 시리즈를 한번 먹어봤고요. 제 조카랑 같이. 그래, 추억이다, 그치? <laughs> 나의 추억이다, 그치?
응, 응.
추억 좋지? <coughs>
왜?
어떻게 알았어? <laughs> 오늘 이렇게 조카들과 두 이쁜 이름 뭐죠?
이라엘.
이름 뭐죠?
하린이.
<laughs> 저희 두 조카와 이 두 조카 오레오 시리즈를 먹어봤는데요.
이하린.
어땠어요, 오레오 간식?
맛있었어요.
맛있었죠? 그럼 한번 더 먹을래요? 이거 조카들과 이렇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뚱캐 상쾌 구독해주세요.
뚱캐 상캐 에린.